너 어디 갔다 왔어? 형석이.
나? 그 유튜브 갔다 왔어. 찾아, 자기야.
망했는데?
글로 가면.
다 살렸지?
응.
내가 살려주잖아.
형석이 어디 갔어?
나 오른쪽으로 쭉 왔어. 그냥 소리 좀.
저 있네.
응.
낑낑 대는 소리. 너 뭐 하는 거야?
치료까지 다 해. 치료까지 다 해, 빨리.
나 구구 해줘, 구구.
아, 내가 다 살렸다.
나 200%.
오케이.
야, 그거 누구야? 아, 미안. 거기 누구야?
우리 다 있지?
우리 다야.
오는 김에 여기까지 와버렸다, 내가. 씨발, 망한 판 살렸다, 내가. 야, 피추다, 아, 뭐, 스모크 없어?
응. 응? 살려가.
치료하지, 되죠? 자기가 오는 게 맞나? 아, 자기 99였어?
야, 99.
어.
어, 정말 쫓긴다. 잠시만, 저것 좀 멈추고 가자. 다 돌리고 아까네. 아, 올라오겠다. 올라오고 있다, 이 새끼. 올라온다.
딴 데 갔니?
갔다 절로. 전마 쫓는다 전마. 존나 잘하네 자? 자 뭐야?
저 아까 만났잖아.
아 씨발 또 나야. 아, 치료받으러 왔는데.
아씨.
망했는데. 난 뒤지겠구만. 뒤지진 않네? 아 근데 처음에 엄청나게 망한 판이었는데 살렸네?
응.
아 이거 어떻게 하지 하고 있었는데.
다행히 바로 안 걸어가지고 제가 욕심내다가.
아 날 만나서 그렇지. 그냥 대장 쪽 발전기 두 개 있는 쪽이다. 멀리 가야 돼. 멀리 가.
아,
온다. 그냥 온다. 온다고.
대야 아닌데 뭐야? 항출혈제야?
그렇지.
아 대야가 아닌데 분명히 하고 있었는데.
제 캐비넷 확인하러 간 거 아니야?
잠깐만 쫓는 것 같은데? 아 자기 쫓나?
아니, 아니. 내가 캐비넷 열었거든.
아
숨을 곳 없음 이랬지?
그렇지.
좀 떨어져야겠다. 내 근처.
절로 와야 되잖아 이 새끼.
응.
발전기 지켜야 돼. 하나 남아가지고 지키겠나?
내가 살리러 갈게.
네, 저쪽, 여기 바로 건너편 있지.
응.
오른쪽에.
응.
내가 걸린데 저기.
어쩔 수 없다.
우리 팀 쫓긴다.
도망쳐!
빨리 내리네 내가.
제,
임마 가운데 있다 대장 지금 임마.
응.
가운데서 오른쪽으로 왔다.
베이비시터라도 부를까? 맞아. 아이고.
못 맞췄지롱.
속임수 썼어?
<laughs> 못 찾는다.
응, 저거 잘 당하더라. 나도 저것 때문에
발전기 찬다. 야, 숨을 거 없습니다.
여기까지 닿나?
갈걸 아마?
안 닿은 것 같은데?
안 된다. 아, 개웃기네 저거. 저만 쫓기네.
응, 이쪽 열을게. 그쪽 열면 되겠다.
나 요청 이럴게요. 서로 서로 이러면 되지. 바람 열렸는데?
내가 꺼낼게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자기 나가면 되겠다. 나가자.
아니, 아직 꺼내지도 않았는데 뭘 나가요.
아, 뭐야. 아, 확인, 확인. 꺼내면 나가면 되겠다.
응, 나가. 친구야, 너 베이비시터야.
자기 나가면 되겠다. 이거 진짜 망한 판이었는데 살렸. <laughs>
가보자.
런구인데? 큰 집 들어갔다, 런구.
런구 대장 근처야. 그쪽으로 하면 런구 보인다. 맞아, 그쪽이야.
스킬 풀었어. 헛방질 했나봐.
대장 돌리던 쪽으로 가고. 일로 온다, 일로 온다, 일로 온다.
나 맞아요. 나 맞아요. 아, 스킬 풀었다.
안 맞았는데요.
나중에 바로 쳤어? 어디 간지 몰라?
응.
내 쪽. 나다. 스킬 썼어. 호잇! 아유, 맞았네.
그냥 쫓아?
나한테 온다.
아니, 딴 데가. 짝집.
자기한테 가나 보네.
응. 뚫었고.
나이스.
헤헤헤헤헤.
에?
친구야. 나 독학자인데?
안 보지? 없네.
와우, 저기 뭐야? 내려도 돼? 어, <laughs> 찾는다. 딴 데까지 지금 가지, 딴 데.
응.
어. 헤헤헤헤헤. 치료해준다니까, 친구야.
<laughs>
자기가 한 명 보냈네. 속임수 했는데 없어요.
응. 응.
없어요.
<laughs>